안녕하세요. 정빈이 레고의 정빈입니다. 오늘은 닥터스트레인지 생텀 대결과 캡틴 아메리카를 조립해 보겠습니다. 일단 생텀 대결부터 조립해 보겠습니다. 조립을 다 했습니다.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조립을 다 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애들은 스파이더맨, 이거 괴물 같은 애, 에보니모, 닥터스트레인지, 아이언맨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캐릭터 소개를 마치고 <clears throat> 이제 생텀 대결에 있는 함정들을 소개해 주겠습니다. 자, 이제 함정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함정입니다. 이거 이렇게 돌리면 이 문이 떨어져 나가는데 지금은 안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 레버를 당기면 이 땅바닥이 아래로 솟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거미줄을 이렇게 하면 창문이 떨어져 나갑니다. 그리고 아래층에 피자 가게에 이렇게 문이 떨어져 나갑니다. 다시 조립을 하고 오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 소개 안 한 게 있습니다. 스파이더맨 손에 이 거미줄을 달고 이렇게 이용해서 스파이더맨 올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파이더맨이 이렇게 매달리는 것도 여기에 끼면 스파이더맨 이렇게 매달립니다. 자, 이제 캡틴 아메리카를 조립하겠습니다. 캡틴 아메리카를 이제 조립해 보겠습니다. 자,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자, 캡틴 아메리카를 조립했습니다. 캡틴 아메리카는 인피니티 워에서 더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방패 대신 손방패가 생겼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레고는 다 끝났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